뻣뻣한 내 고관절도 유연해질 수 있는 걸까요? 안자매쌤들과 함께라면 하실 수 있습니다. 하체순환의 키포인트, 고관절을 열어라. 두 다리 꼭 붙이고 서주신 다음 허리 위에 손, 왼쪽 무릎 들어 올려 준비 자세 취해주시고 고관절 회전을 그리며 하나, 둘, 셋, 복부힘 잡아내시고요. 4개, 다섯, 반대편 다리로 균형 잡습니다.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제자리 내려놓으시고 반대편 다리 무릎 들고 준비 자세 취해볼게요. 하나, 고관절로 원 그려요. 둘, 셋, 넷, 잘 안 돌아가는 구간 있으실 수 있어요. 다섯, 키 커지는 느낌으로 여섯, 일곱, 여덟. 두 다리 내려놓아 볼게요. 다음 동작, 가슴 앞에 두 손 모으고 준비. 왼다리 무릎 들어 올려주시고 발끝을 반대편 무릎에 붙여요. 입으로 후 할 때 무릎을 열어보겠습니다. 둘, 셋, 어깨 내릴 거고요. 넷, 좋아요. 다섯, 허벅지 안쪽 힘. 여섯, 고관절의 힘. 일곱, 거의 다 왔어요. 여덟. 다리 내려주시고 반대편도 다리 오픈 8개 반복 갈게요. 꽤 힘이 잘 들어가죠. 자, 반대편 다리 무릎 들어 올리고 준비. 하나, 다시 모았다가 둘, 좋아요. 셋, 균형 잡는 게 관건이에요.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자, 이렇게 쿵 떨어지시면 안 돼요. 자, 다음 동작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 동작은 안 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양쪽 발 넓게 벌려 턴아웃 해주시고 두 손 가볍게 맞잡아 봅니다. 자, 한쪽으로 무릎을 구부려 사이드 런지 갈 거고요. 그대로 쿵 떨어지지 않게 엉덩이 다운. 반대편 무릎 가져오고 반대편 다리 뻗어내고 그대로 발바닥 눌러내며 하나 일어납니다. 또 발 바꾸기 가볼까요? 사이드 런지, 두 발 체인지, 발바닥 밀어내며 고관절의 힘으로 올라오실게요. 둘, 세 번째, 안고 접고 펴고 일어나기 후. 좋아요. 굉장히 하체 힘과 고관절의 힘이 많이 들어가는 동작입니다. 동작 안 세시더라도 기죽지 마시고 좀 연습을 통해서 운동기능 향상시켜 보세요. 올라오며 체인지 후. 이게 매끄럽게 하나의 흐름으로 진행이 되셔야 돼요. 안고 가져오고 펴고 일어나기 후. 양쪽 한 번씩만 더 가볼게요. 사이드 런지 안고 접고 펴고 순간적인 힘 이용하셔서 일어납니다. 마지막 안고 접고 펴고 일어나기 후. 잘 하셨어요.
그대로 무릎을 꿇고 앉아봅니다. 한쪽 발 넓게 보내서 11자 밟아주시고 두 손은 가볍게 잡아볼게요. 자, 엉덩이 앞으로 밀면서 장요근 스트레치, 발바닥을 45도 열어서 또 꾹 눌러보실 거고요. 이번엔 90도를 열어서 세 포인트 꼭지점을 이렇게 하나 찍어볼게요. 다시 앞으로 45도 옆으로 복부 힘내시고요. 90도 옆으로 꾹 눌러 스트레치. 다시 앞으로 갈게요. 하나, 45도 옆으로 둘, 90도 옆으로 셋. 요렇게가 하나입니다. 또 가볼게요. 앞으로 연결, 45도 지그시 눌러내는 힘. 마지막 90도 쭉 열어볼게요. 다시 앞으로 후, 45도 옆으로 후, 90도 옆으로 쭉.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자, 반대편도 세 포인트 찍으며 5번 연결해 볼게요. 시작! 하나, 45도 둘, 90도 셋. 하나 있고요. 다시 앞으로 꾹 밀어내며 장요근 스트레치. 다시 45도 앞으로 밟아내실 거고요. 90도 열어서 밟아볼게요. 다시 앞으로 이동 후, 45도 대각선 옆으로, 90도 열어서 옆으로. 또 해볼게요. 앞으로 연결, 45도 대각선 연결, 90도 옆으로 눌러내기. 거의 다 왔어요. 앞으로 지그시 엉덩이 더 내려가셔야 돼요. 90도 후. 제자리로 돌아오실게요. 자, 이번엔 매트 바닥에 엉덩이 대고 앉아보겠습니다. 양쪽 다리 무릎을 같은 방향으로 구부려 현자세 만들어주시고 두 손 앞으로 나란히 잡아볼게요. 자, 이때 무릎을 짚고 일어나서 고관절 오픈해봅니다. 하나, 판판해지는 느낌이 들면서 여기에 힘이 들어오겠죠. 둘, 엉덩이 쿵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시고 세 개. 좋아요. 네 개, 엉덩이 앞으로 밀면서 힘. 다섯, 고관절이 스트레칭 되듯 크게 열리면서 힘이 들어가실 거예요. 여섯, 좋아요. 일곱, 후, 여덟, 천천히 앉아주시고 반대편도 똑같이 8번 오픈해 볼게요. 두 손 잡고 준비 시작. 하나, 천천히 앉아주시고 둘, 후, 셋, 열리는 느낌에 집중. 네 개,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천천히 고관절 접고 앉아주실게요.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등 허리 바닥에 대고 누워주신 자세에서 한쪽 다리 무릎을 꿇고요. 반대편 다리 수직으로 곧게 뻗어 올려볼게요. 레그 서클 진행해 봅니다. 자, 무릎을 옆으로 열면서 회전 하나. 작게 원 그리며 반대편 골반이 움직이지 않도록 해요. 둘, 셋, 넷, 등허리 붙여내시고 다섯. 이번에는 안으로 시작해서 바깥으로 크게 원 그리기. 하나, 둘, 좋아요. 셋, 넷, 마지막 5개. 원 그리고 천천히 발 바꿔서 반대편도 고관절 회전해 볼게요. 반대편 다리를 쭉 뻗어주시고 준비. 바깥으로 회전하여 안으로 들어오시며 하나. 고관절 부드럽게 굴려보세요. 둘. 한 번 더 셋. 발끝으로 원 그려보기. 넷. 후. 복부 힘 내시고요. 다섯. 후. 자, 이번에는 반대편으로 원 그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등 뜨지 않게 눌러내시고요. 넷. 호흡과 함께 다섯, 원 그려주시고 발바닥 내려놓을게요. 잘하셨습니다. 조금 어려운 회전 해볼까요? 교차, 교차 시켜주시고 그대로 발끝을 크게 원 그려볼게요. 후, 후, 두 번째, 셋, 셋, 서클, 셋, 넷, 넷, 원 그려주세요. 다섯, 다섯, 서클, 여섯, 여섯, 서클, 일곱, 후, 서클. 마지막 여덟, 여덟, 서클. 천천히 두 다리 포개어 주시고 마무리 지어봅니다. 자, 이번엔 발날 부분을 땅에 짚어주시고 양손은 골반 옆을 짚습니다. 발날로 땅을 밀어내는 힘쓰며 엉덩이 번쩍 띄워 올라오실게요. 이때 무릎이 다치지 않도록 활짝 열어내며 엉덩이는 끌어올려 주셔야 돼요. 둘, 후, 셋, 후. 허리 꺾이지 않도록 후, 다섯, 후, 여섯, 후. 고관절 쪽 힘이 들어오죠. 일곱, 좋아요. 여덟, 후. 천천히 엉덩이 내려줍니다. 자, 이번에는 양 발바닥을 꽉 붙여주시고 서로 두 발바닥을 밀어내는 힘을 써주실 거예요. 이 자세에서 힙 브릿지 하나, 둘, 후. 세 개 올라와요. 네 개, 후. 좋습니다. 다섯, 여섯, 무릎 다치지 않을 거고요. 거의 다 왔어요. 일곱, 후. 마지막 여덟. 잠깐 견뎌주시고 골반 대칭 맞춰볼게요. 천천히 떨어집니다. 잘 하셨어요. 이렇게 오늘의 운동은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